오늘은 삼화실에서 시작해서 대축마을로 16.4km, 지리산 둘레길은 7시간 예정되어 있지만 우리는 6시간에 할 예정입니다. 삼화실 안내소의 장점은 화장실과 샤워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슬슬 가볼게요. 느티나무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느티나무 옆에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정자가 있고요. 지리산 둘레길 이정표가 딱 있습니다. 이정표 보고 진행을 합니다. 요거는 지금 원추리꽃이에요. 하늘나리 꽃하고 비슷한데 잎 모양이 이렇게 풀처럼 이렇게 된 거는 원추리꽃이에요. 여기 이름이 느티나무 당산입니다. 느티나무 고목이 서 있는 이곳은 이정마을이 신성한 공간입니다. 정갈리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세상에 정자 안에 마을 주민들이 잘 쉴 수 있도록 TV와 냉장고와 천정에는 선풍까지 달려 있어요. 와, 베개도 있고 깨끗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네요. 대박입니다. 이렇게 포장도로 따라 쭉 치고 올라왔어요. 땀도 엄청나고요. 더운데 그래도 반갑게 숲길이 나타났습니다. 예, 숲길로 들어가면 후끈 더운 거는 줄어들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걷게 됩니다. 아, 바로 시원하네. 삼화실 기준 2.2km 왔습니다. 1차 오르막 치고 내려왔고 어제 조금
집에서 소금을 먹고 왔어야 되는데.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예, 지금 땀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서 예, 소금 사탕 먹고 염분을 보충합니다.
내가 집에서는 항상 먹고 오는데 두 개? 안 먹고 왔어요. 소금 사탕을 먹고 있어요. 내가 지금 죽영을 아침에 여름 항상 먹고 오는데 오늘 늦어가지고
자, 이제 가봅시다. 오, 두꺼비예요, 두꺼비. 오, 두꺼비. 펄쩍펄쩍 뛰고 있어요. 두꺼비 무슨 두꺼비일까? 이거 이름이 되게 큰데. 스탬프 인증 장소입니다. 지리산 둘레길 주막 갤러리. 문은 지금 닫혀 있어요. 여름에는 물과 바람만 있으면 그냥 트레킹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물이 있고 지금 뚝이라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너무 시원해요. 나무 그늘에서 간식 사과랑 토마토랑 참외랑 어우러져서 먹고 가렵니다.
엄청, 엄청 달아. 하나 집어.
맛있다.
안 먹어.
가지고 온 음식은 그냥 니꺼 내꺼 없이 나눠 먹어요.
참에 달라. 알지?
지난번에 의해서 친환경 논을 또 만났는데요. 우렁 알도 보이고 우렁이가 떨어진 감을 먹고 있어요. 친환경도 너무 반갑습니다. 봉숭아 꽃을 조론이 심어 있어요. 우리 어릴 때는 이 봉숭아 꽃하고 잎하고 빡빡 빻아가지고 백반을 조금 섞어서 손톱에 칭칭 묶어서 1시간 정도 놔뒀다가 뗐던 기억이 납니다. 신촌마을 회관인데요. 무더위 한파 쉼터이기도 합니다. 옆에 수도시설이 있어서 더운 우리가 등목도 하고 세수도 하고 그 다음에 물도 채워놓고 맞은편 정자에서는 잠깐 쉬어갈 수 있습니다. 역시나 장아찌 쌈밥. 장아찌 쌈밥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리고 참외, 우리 희동희동이 싸준 장아찌 김밥, 그 다음에 망고 이렇게.
왕건이 전복.
요거는 장아찌 김밥인데요. 궁채 장아찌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작아작 씹는 맛이 아주 좋아요. 자, 쑥 들어가 봅니다. 장아찌 김밥, 장아찌 쌈밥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반은 올라온 것 같은데?
양파 장아찌하고 전복 장조림이 들어갔어요. 요거 장아찌 쌈밥 하는 거 유튜브 제가 다시 올릴게요. 맛있다. 삼화실 출발해서 지금 9km 정도 왔고요. 여기서 잠시 이제 숲속에 쉼터에서 쉬어가는데 우리는 이제 계속 가면 먹점마을이에요. 의자들 너무 잘 해놔가지고 다들 쉬고 있습니다.
서너 시간 잠이
둘레길 가다가 이렇게 쉬면 너무 여유 있어 좋아요. 저기 밭에서 내려오는 물을 그렇게, 아이고 시원하다. 여기서부터는 개인주택입니다 하는 곳에 수국이 너무 화려하고 이뻐요. 진짜 꽃인데 조화 같아요. 조화.
너무 예쁘나. 사진 찍어줘.
정말 예쁘네요. 벌들이 단 걸 알고 이렇게 벌들이 여기저기 막 날아다녀요. 여기는 삼화실에서 대축 중간에 있는 먹점마을입니다. 섬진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 4km 정도만 가면 오늘 대축마을 종점이 될 것 같은데요. 아, 섬진강이 보이니까 가슴이 탁 트이고 좋아요. 삼화실에서 13.9km 왔고 이제 대축마을까지 2.8km 남았는데 마지막 오르막이 지금 약불암 방향으로 마지막 오르막입니다. 산불이 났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소나무들이 지금 다 그렇게 그을어져 있고요. 약불암 방향으로 마지막 오르막을 쳤더니 이렇게 숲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오르막에서 대축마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2.5km 정도만 가면 대축마을입니다. 삼화실 출발해서 14.8km 왔고요. 앞으로 갈 게 1.9 남았습니다. 앞으로 마을만 내려가면 오메 오메 1.7km, 1.8km만 다 됐어요. 자, 다 왔습니다. 1.8 힘내세요. 다들 오늘 덥고 습하고 그래서 예, 오르막 내리막도 좀 컸고 예, 내려가는 거예요.
1.9. 1.9구만 뭐 1.8이야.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1.9잖아.
다들. 두꺼비를 또 만났어요. 움직이지도 않아요. 가만히 있어요. 야, 가봐. 안 가? 안 가? 어, 간다. <laughs> 아, 간다. 간다.
두꺼비가 못 가게.
두꺼비.
길을 막아.
아, 잘 가, 잘 가. 1.3km 남았는데 산에서 내려오는 시원한 물이 있어서 여기서 알탕하고 가려고 합니다.
와, 시원하겠다. 오, 오, 시원하겠다. 아, 너무 시원하겠다. 이야, 월출산 저리 가라다.
대축마을입니다. 저쪽에 지금 형제봉이 보이네. 자, 여기는 삼화실 대축 시종점입니다. 저 앞에 우리가 타고 온 산이랑 버스가.